야. <laughs> 삼 일 남, 삼 일 남은지 몰랐지. 들어오니까 야, 시즌 끝나기 삼 일 남았던데? 이제 들어가면 이제 이 일 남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질판이 아니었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 조금 있어 일주일 있다가 또 배치 봐야 될 필이야, 구 시즌. <clears throat> 아, 되는 그림이었는데. 요즘 고래밥님은 어? 투수 생활 많이 하고 있나 본데? <laughs> 트위치로 접하는 거 보니까. 아, 와, 기본 일 분씩 이상 넘어가는구나. 아, <laughs> 큰일이네. 음... 아, 그렇지. 아니, 또 내 방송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요즘 한참 투수 생활하고 있나 싶어가지고 그러는 거지. 아, 아 진짜? 아, 또 이 분 넘었어. 아, 그 판은 진짜 이겼어야 되는 판인데. 솔저 프리 딜 한다고. 아, 솔저 프리 딜 한다고. 나도 같이 왼쪽 이 층에 자리 잡으러 가서 이 층에 거기서 잘리지 않았으면 아까 두 번째 라운드에서 끝나는 거였는데. 아, 세상에. 그걸 한번 잘못한 게 컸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늦게 배그에 빠져서 옵치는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그러니까 그 어, 육 개월 전에 옵치 어? 찬바람 가을바람 불기 시작할 때 배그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어? 그런 거지. 느지막이 이제 끝물에 지금. 근데 아직도 뭐 한참 하려면 많이 하니까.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아야지.
만렙 찍는데도 씨발 하나 하나 찍는데 며칠 걸리잖아.
이야, 마이크 쓰는 애는 여기 와서 처음 봤다.
디바 하겠습니다. 아. <laughs> 뭐야 너.
쟤네 둘이, 쟤네 둘이 또 쓰는 건 또 처음 봤네.
아 근데 그, 그 아이디 살 정도면은 이보다 더한 던창 인생이 아닙니까?
아, 어서 와요. 큐큐큐 아이디라니. 너무 아이디 성의 없게 지은 거 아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한 개만 파는 거지. 어, 그런 사람도 있죠. 내 친구도, 내 친구가 내 동기도 던창 인생이거든. 오, 야 이거. 어, 어.
던? 야, 던파만 하는 애가 있어?
아무도 말이 없습니까?
아, 던파만 한다고?
우리 잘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가요용은 뭔데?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으아.
가요용도 위도우가 하는 애 아닌데 정크하는 애인데. 어, 천삼백 점대가 왔어.
잘해보겠습니다.
천삼백 점 위도우야.
잘해봅시다.
천삼백 점대 위도우, 씨.
잘해봅시다.
정크하는 애인데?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아, 또 타이밍 진짜 튕겨내기. 아, 나이스. 와, 이걸 끌렸어. 와, 지속력이 안 되는데? 야, 우리 위도우가 딜을 넣어야 되는데 이거 딜 안 되는 그림인데 이거. 정크 주고 메이라 풀들이 있으니까 이러면 뭐 해야 되나?
어이구.
아, 제가 정크하는 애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위도우가 제가 잠깐만 파라 띄웠어? 파라 할 때가 아닌데.
일반 선생님이 저기 있다가
아, 세상에. 와, 모이라.
아, 이거 너무 센데.
아, 이거 글거리 안 맞아 이거.
잘한다. 잘하네.
아, 이걸 오른쪽으로 돌지를 못하겠는데? 그럼 이거 뭐 해야 되냐? 정크하는 애가 아니고 파라하는 애잖아.
이건 끝난 게임인데?
내가 봐도 끝난 것 같은데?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아, 겐지를 끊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정, 정크로 겐지 잘 끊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재밌겠어.
와, 로드호그 저거. 파라가 아무것도 못해. 이거 봐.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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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라 궁 쓰고 죽었어. <laughs> 아, 저 구멍이 너무 크다. 브론즈 구멍이. 큰일 났다. 브론즈 구멍이 너무 큰데?
그렇구만.
그렇구만.
일 라운드
와, 세상에.
그렇습니다.
아, 못 잘랐어.
영 대 일.
어, 겐지를 잘라야 되는데. 아, 보면 안 될 걸 봐버렸어. 가웅이가 이거를 해. 다른 거 할래?
피용.
여긴 나한테 너무 우아한 곳이야.
내가 양보하겠다. 얘 정크하면은 뭐하냐? 투일에다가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 해야 되지? 솔저.
상상력이야말로 어머님.
<clears throat> 하스바. 이거 바스 꺼냈다고? 바스에다가 아씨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냥 아무것도 못해.
생존.
아, 힐이 애매, 애매해. 모이라 이래가지고. 바스에다가 모이라 끼고 될까 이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아, 디발라 하기도 그렇고 뭐 해야 되지? 아, 이럴 땐 뭐 해야 될지 모르. 오! 역시 정크를 줬어야 되나봐. 어, 기... 감기가 나만 걸린 게 아닌가 본데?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아, 세상에. 다 애매한데? 모이라랑 듀오로 지금 바스 끼고 애들 이길 마음 없는데?
가자. 다시 원시의 분노를 발산할 준비가 됐습니다.
아, 바스 끼고 뭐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은데? 새로운 패작인가? 아, 세상에. 애들 뭐하냐, 근데? 아니, 뒤에 다 있는 거 뻔히 봤는데 아무도 못해? 아,
실험이 더 필요하겠.
미치겠다. 할 수 있는 게 없네. 어? 와, 얘 정크 해야 되는 애네. 정크하는 해야 되는데 다른 거 했으니. 와, 세상에 땜방. 바스라 패작인 것 같은데? 이 마음이 없는데. 이거 봐. 어, 아무것도 안 하네. 와, 바스 패작인가?
과학의 기적이랄까.
신고라도 하게.
와, 진짜 자이라가 자 뭐냐 자이라 맞나 쟤.
모이라, 자이라가 아니고 모이라.
어, 정말 사기야. 수고했습니다. 쟤 너무 잘한다.
아니라고?
최고의 플레이.
오.
그럴 수 있지 뭐. 아, 아, 그 수고해라는 의미가 뭐가 있을까? 두 시간. 아니야, 이건 못해서 그런 것 같아. 아, 이십오, 이십구 레벨이구나. 아, 저건 뭐 그럴 수 있어. <laughs> 아, 내가 레벨을 못 봤네.